이오플로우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현재 지금 장중이긴 합니다만 오늘 오전 열두 시 사십 분경 지나가고 있고요. 점심시간에 방송 찍고 있습니다. 오늘 이오플로우 어제 이어서 오늘도 한 사 퍼센트 빠졌거든요. 그런데 이십일선 딱 아래 꼬리로 지지하면서 버티면서 다시 보합까지 반등 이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이거를 이제 분봉으로 보시면은 이오플로우 지난번에 들어왔던 세력들이 샀다 팔았다 하면서 아래에서 수급을 좀 넣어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즉 뭐다? 세력들이 밑에서 매집을 진행하고 있는 정황이 보이는데, 제가 여러분들 이오플로우 요거 노란색 화살표 이 자리가 뭐라고요? 세력이 매집으로 들어온 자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제가 방금 전에 뭐 세력이 수급을 넣었다고 했는데 노란색 화살표 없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매집이 들어오긴 했는데 뭐 거래량을 보셔도 알겠지만은 약해요. 그러니까 이게 수급이 들어오긴 하는데 아직 좀 약해가지고, 그러니까 얘네들이 적극적으로 확 집어넣는 그런 모양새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조금 지켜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쨌든 그런 상황이라는 거, 세력이 손 놓고 있는 게 아니라 나름 운전을 하고 있다는 거, 어쨌든 그런 상황이라는 거를 지금 여러분들께서 이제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지금 보유 중이신 분들은 오늘 사신 분들이나 바닥에서 잡으신 분들이 아닌 이상은 지금 손실 중이시기 때문에 아마 굉장히 불안하실 겁니다. 아마 제가 여러분들 관점 다시 한번 잡아드리면요, 저는 여러분들이 원칙에 따라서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단순히 떨어져서 무서워서 팔고 싶다? 이거는 뭐라고요? 뇌동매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부화 뇌동한다고요. 남들 파니까 팔고 싶어. 이거는요, 여러분들 그냥 무서워서 도망가는 거잖아요. 도망가지 마시고 똑같이 팔고 다시 사시더라도 전략상 후퇴를 하십시오. 여러분들 전략상 작전상 후퇴랑 도망가는 거의 차이가 뭔지 아십니까? 주식시장은 전쟁터잖아요. 아이고 무서워 해가지고 여러분들 총 다 버리고 냅다 도망가는 게 무-, 겁먹고 도망가는 거고요. 저도 이 자리에서 팔았어요. 그런데 도망가신 분과 저의 차이가 뭔지 아십니까? 저는 팔고 다시 살 준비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뭡니까? 총 버리고 도망간 겁니까? 아니죠. 총, 장비 다 챙겨서 다시 들어올 준비를 해놓고 있었던 거예요. 이게 작전상 후퇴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 이 자리에 아, 나는 이거 무서워가지고 못 뜨고 있겠다. 팔고 다시 사셔도 돼요. 다만 여러분들 원칙대로 가시라는 겁니다. 제 원칙은 뭐다? 이오플로우 세력이 살 때 노란색 타점에서 같이 사가지고 파란색에서 같이 판다. 파란색 여기서도 나왔죠? 이거 제가 예전에 알려드렸는데 뭐라고요? 눌림목이라고요. 안 가는 척 하려고. 왜? 이 자리에서 올리면 안 되거든요. 작전을 오월 달에 할 건데 사월 달에 올려버리면 안 되죠.
어쨌든 그래서 우리는 관점, 원칙이 딱 정해져 있습니다. 세력이 들어갈 때 같이 사서 팔 때 같이 판다. 그럼 여기서 왜 샀습니까? 유월 달에 세력이 담았으니까요. 그럼 지금 왜 안 팔고 있습니까? 이거 지금 주가 계속 떨어져요. 지난주부터 내내 떨어지는데 왜 안 팔고 있다? 세력이 안 팔았으니까. 애초에 이게 지금 검은색 선이 뭐라고요? 세력들 목표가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오월 달에 요거 한번 짚어드렸었는데 목표가는요, 이게 다음은 어떻게 된다? 우리 지난번 오월 달에 이렇게 미친 듯이 급등하는 와중에도 보세요. 올라가다가 목표가 다 왔죠? 움찔합니다. 윗꼬리 달리면서 가다가 멈춰요. 그래놓고 눌려요. 멈춰요. 그죠? 그래놓고 결국에 여기를 밟고 더 올라가는 겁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때 요거 나온 이 타점은요, 오버슈팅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왜? 세력들은 어지간하면은 검은색 선을 넘지 않으려고 합니다. 이게 얘네들 목표가라고 했는데 목표가를 넘어가지고 이렇게 오버슈팅이 나온다는 게 이게 무슨 의미라고요? 세력들 입장에서 무리해서 끌어올리는 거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따져보면은요, 검은색 선 위에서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사 일밖에 못 버텼습니다. 오래 못 버텨요. 왜? 무리해서 올린 거니까. 그래서 안 되겠다 싶으니까 팔고 나간 흔적이 바로 파란색 화살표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상황이 달라요. 지금은요, 지난번 이월달 자리처럼 세력이 뭐 하고 있다? 운전을 하고 있는 겁니다. 왜? 검은색 선을 안 넘어갔잖아요. 딱 닿으니까, 딱 닿으니까 떨어졌잖아요. 근데 이때는 세력이 팔아서 떨어진 건데 지금 자리는요, 세력이 매도를 던져가지고 내려간 자리가 아니에요. 물론 세력이 샀다 팔았다 해가지고 하락을 조장한 건 맞는데 제가 말하는 거는요, 이 매집한 물량이 매집한 물량이 쏟아져 나온 매도 타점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럼 뭔 차이가 있느냐? 세력이 팔고 나가지 않은 요런 자리는요, 세력이 팔고 나가지 않으면은 눌렸다가 단기적으로 눌렸다가 다시 갈 건데, 우리가 두 가지에서 힌트를 얻을 수 있다고 했어요. 첫 번째, 지금 이오플로우 뭐 걸려있다? 투자 경고 걸려있다. 이거 여러분들 투자 경고 왜 먹었습니까? 주가가 너무 잘 올라서, 주가가 너무 잘 올라가니까 한국거래소 측에서 이오플로우 야 너네 작전 적당히 해라 라고 경고 한번 준 겁니다. 그럼 이 경고를 먹은 상태에서 세력이 이거를 막 검은색 선을 뚫어가면서 올려야겠습니까? 그리고 두 번째 변수 뭡니까? 검은색 선이 내려가고 있었죠. 오늘은 올라갔습니다만, 그죠? 그럼 이제 오늘부터 달라진 게 뭡니까? 오늘부터는요, 검은색 선이 어디 걸려 있습니까? 이만 이천 원에 걸려 있습니다. 우리가 상한가를 찍고도 남을 공간이 드디어 확보가 된 거예요. 그래서 세력이 오늘부터 샀다 팔았다 해가지고 여기서 일단은 뭡니까? 하락에 브레이크를 거는 겁니다. 하락을 일단은 진정을 시켜야. 왜? 지금 사람들 겁먹고 투매 던지고 있어요. 증시도 불안하고 이오플로우는 떨어지니까 불안해가지고.
혹시 기업에 뭔 일 있는 거 아닌가 싶어가지고 팔거든요. 그 사람들 물량 잡아 먹으면서 일단 하락을 진정시켜야 돼요. 진정시킨 다음에 진정시킨 다음에 수급 빡빡 넣어가지고 올려야 됩니다. 이게 세력이 작전하는 운전하는 순서예요. 그럼 중요한 거는 이제 그동안 우리 머리 위를 가로막던 검은색 선, 세력의 목표가가 충분한 공간이 확보가 됐습니다. 그럼 이제 뭐가 열린 겁니까? 올라갈 수 있는 길이 이제 열린 거예요. 이제 뭐만 들어오면 된다? 세력이 수급만 확실하게 넣어주면은 거기가 다음 타점이다. 이 바닥에서 저희랑 같이 잡으신 분들은 그대로 홀딩하시면 되고, 내가 지금 이오플로우를 안 들고 있다, 지난번에 내려오면서 뭐 팔았다, 뭐 손절을 했다 하시는 분들은 타점 두 번째 타점 나올 때 다시 잡으시면 됩니다. 그 타점 제가 여러분들께 잡아 드릴 테니까. 이거 그러니까 아직 장중입니다. 마감까지 세 시간 남았고요. 오늘 안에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만약에 오늘 오후 중에 나온다, 그럼 오후 중에 사야 되는 거예요. 또 오늘 안 나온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번 주 안에는 무조건 나온다고 했습니다. 높은 확률로 오늘 아니면은 내일 타점이 나와야 돼요. 오늘 이렇게 그냥 횡보하면서 마감하더라도 내일 중에는 어지간하면 나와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요게 이렇게 N자 반등이 나오죠. 중요한 거는 이제 오늘하고 내일이 중요한 날이다. 어지간하면 세력이 오늘 아니면 내일 타점 잡아가지고 이거 올릴 거니까 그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가 지금 보유를 안 하고 있다. 다시 사세요. 내가 지금 어디서 사야 될지 정확한 타점 모르겠다. 이 타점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봉으로 만약에 안 찍힌다. 어차피 제가 옆에 분봉 켜놓고 보고 있습니다. 분봉에서라도 잡아드릴 테니까 유효 타점 나왔을 때 저랑 같이 꼭 잡으셔가지고 이오플로우 지금 손실 보신 분들 계시면은 검은색 선 어딥니까? 이만 이천 원이라고 했습니다. 이게 뭐라고요? 세력들의 목표가입니다. 그런데 보세요. 목표가 얼마입니까? 그러니까 이만 이천 원. 지금 현재 만 삼천 원 언저리인데 만 삼천 원 언저리 기준으로 얼마? 이게 한 지금 육십 퍼센트 정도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는 얘기잖아요. 한참 더 올라갈 여력이 이제 생긴 겁니다. 검은색 선까지만 가도 오십 퍼센트가 넘는다는 얘기예요. 지금 여러분들 손실 진짜 많이 보신 분들, 내가 지금 여기 위에서 잡으셨어도 만 팔천 원에 잡으셨어도 지금 손실 한 삼십오 퍼센트 정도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만 이천 원까지 올라가면은 손실 만회하고 아예 수익 마감까지 가능하세요. 만회하면 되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 손실 보신 거, 여러분들 지금 예상 손익률 찍혀 있는 거, 그거는 지금까지의 얘기고요. 요거 이제 세력이 다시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수익 마감하시고도 남습니다. 다만 가만히 계시면은 남들만큼 버시는 거고, 지금 자리에서 남들이 하지 못하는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 사라고 하면은 대부분 사람들 못 사요. 왜? 무섭거든요. 계속 떨어지고 있잖아요. 이십일선 뒤졌다고 해가지고 뭐 오일선도 깼는데 이십일선은 뭐 버틴다는 보장이 어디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 투자를 투자해서 보장을 찾으시면 안 됩니다. 보장은 은행 적금에서 찾는 거예요, 여러분들. 은행 적금에서 오천만 원 피해 보상 이런 데서 보장을 찾는 거지, 여기는 전쟁터입니다. 보장이 없어요. 그게 무서우시면은 다 팔고 적금하러 가세요.
왜냐면요, 주식은요 올라가다가도 이렇게 떨어져요. 이렇게 급등하는 와중에도 우리 보세요. 아래 꼬리 엄청 달리죠. 이게 뭐예요? 장중에 음봉이었다가 올라온 거잖아요. 단기적인 이런 하락을 두려워하시면은 투자 오래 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혼자 하시기 어려운 분들은 제가 도와드리겠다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제 방송 보시고 돈을 벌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정확히는 남들보다 돈을 많이 벌어 가시길 원해요. 여러분들이 남들보다 백만 원이라도 돈을 더 버시려면은 지금 자리에서 잡으실 용기를 내셔야 됩니다. 제가 옆에서 알려드릴 수는 있어도 그거는 여러분들이 혼자서 결정하셔야 돼요. 왜? 그것까지 제가 간섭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내가 사이비 교주도 아니고. 다만 제가 길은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디서 사야 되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나는 이 자리 아 혼자서 매매하기 어렵다, 봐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위에 연락처 공일공 육오사일 오공오일입니다. 위에 연락처로 저한테 방아라고 연락 한 통 보내주시면은 제가 타점을 아예 잡아다가 분봉에서 잡아야 빨리 잡아야 된다 그러면 분봉에서라도 잡아다가 보내드릴 테니까 오늘 오후에라도 장중에 나오면은 알려드릴 테니까요. 위에 연락처로 저한테 꼭 알려주시고 저랑 같이 수익 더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결국에 제 유튜브가 잘 되려면은요, 저 혼자 이거 이오플로우 매매해가지고 돈 뭐 세 배, 네 배 벌어봐야 의미가 없어요. 제 방송 보시는 여러분들이 잘 돼야 제가 잘 됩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지금 이오플로우 모멘텀도 살아있잖아요. 이거 지난번에 왜 올랐습니까? 미국 연방법원에서 우리 이오플로우 작년에 걸려있던 그 판결에 대해서 파기환송 결정이 났기 때문에. 그건 뭡니까? 우리 지금 이오플로우 왜 삼천 원까지 떨어졌습니까? 솔직히 작년에 우리 이오패치 판매금지 가처분 결정, 이거 미국에서 경쟁자, 그 당뇨 경쟁자한테 겐세이만 안 당했으면은 우리 벌써 지금 메드트로닉한테 인수당해가지고, 예? 주가가 지금 육만 원은 넘어갔어야 되는 그런 시기예요. 한창 제일 빛나는 퀀텀 점프를 앞두고 작년에 견제를 받아가지고 이 난리가 난 거 아닙니까? 그럼 판결 때문에 이렇게 됐으면 판결을 뒤집으면은 이 비정상이 다시 정상화될 수 있다는 거죠. 그 기대감을 받고 있는 겁니다. 그 기대감 여전히 유효하고 그 기대감을 이용하는 것들이 바로 세력입니다. 왜? 이 바닥과 고점을 누가 잡고 있으니까 세력이요. 근데 지금 바닥은 나왔는데 고점이 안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뭐다? 아직도 싸다. 아직도 타점이라는 겁니다. 올라가면은 검은색 선까지만 가도 얼마니까? 이만 이천 원이니까. 그러면 이 자리가 싼 거잖아요. 지나고 나서 생각해 보세요. 이게 상한가 찍었다고 많이 올라간 것 같습니까? 많이 올라간 거 맞아요. 삼천 원짜리가 두 배를 갔는데, 그런데 이때 팔천 원에서 망설이겠습니까?
여러분들 과거로 돌아, 돌아가신다면은 이거 팔천 원 찍었다고 바닥 대비 두 배 올랐다고 망설이시겠습니까? 만 팔천 원이 더 갈 건데 팔천 원이 비쌉니까? 이 자리에서 두 배를 더 갈 건데요. 지금 자리가 바로 그 자리라고요. 바닥 대비 많이 올랐죠. 떨어졌어도 바닥 대비 많이 올라간 거예요. 그런데 더 올라가잖아요. 주식이라는 거는 간단합니다. 싸게 사가지고 비싸게 팔면 돈 버는 건데, 비싸게 사도요 더 비싸게 팔면 더 비싸게 팔면 그만큼 돈 버는 게 주식이잖아요. 그러니 싸다 비싸다는 상대적인 개념이다. 지금 자리 아직도 싸다라는 겁니다. 세력의 관점을 통해서 이런 거를 우리가 추론을 해낼 수가 있다. 그래서 타점 필요하신 분들 저한테 연락 한번 주시고요. 뭐 당장의 타점이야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면 그만인데, 여러분들께서도 세력들이 어떤 방식으로 매매를 하는지 좀 더 자세하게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그러니까 얘네 뭡니까? 이거 뉴스 나오기 전에 올라가기 전에 미리 바닥에서 매집 다 했잖아요. 이게 여러분들 얘네들이 저 사월 달에만 산 게 아니라 이거 뭐야? 여러분들 보이시죠? 이거 얘네들 있잖아요. 십일월, 십이월 내려오면서, 아니 여기서도 잡은 애들이에요. 여기 위에 올라가 있을 때부터 내려오면서 계속 매집한 애들입니다. 왜? 지나고 나서 생각해 보세요. 결국에 얘네들 평단 끽 해봐야 사천 원, 오천 원밖에 안 될 겁니다. 지금 얼마인데요? 만 삼천 원이잖아요. 그리고 얼마까지 올릴 거라고? 이만 원 위로 올릴 작전이니까. 그러면 여기서 잡았다고 비쌉니까? 이만 원 위로 올릴 건데 여기서라도 잡았어야지라는 생각이 들지 않으세요? 물론 바닥에서 잡을 수 있으면 thank you죠. 그래서 바닥에 삼천 원한테 잔뜩 매집했잖아요. 이것들이. 얘네들이 그러니까 이게 하루 이틀 준비한 작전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거 한 번 나왔다고 끝날 작전이 아니에요. 하다못해 엘리어트 파동 이론의 기본 이론도 상승 삼 파가 나온다는 게 기본 이론인데 아직 이 상승 이 파의 고점 안 나왔죠. 올라가는 중입니다. 아직 이 파도 다 안 나오는 거예요. 이 파 어디까지 올라간다? 이만 원대 위로 올라간다. 그래서 제가 이 얘기 좀 더 드릴 건데, 어쨌든 중요한 거는 미리 다 매집을 해놨다는 거. 마치 올라갈 거를 알고 있었다는 뜻이 말입니다. 실제로도 알고 있었습니다. 세력들이 뉴스를 어떤 식으로 이용하는지 좀 더 짚어드리겠습니다. 세력들은 이렇게 매매합니다. 제가 예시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입니다. 초전도체 테마주 대장이었죠. 세력이 지난 십이월 십오일 날에 매집을 한 거를 제가 포착을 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과 매매를 들어갔는데요. 근데 세력이 십오일 날에 샀는데 바로 직전인 십삼 일 날에 급락을 했어요. 뉴스로 초전도체 끝났다 이런 식으로 막 뉴스가 나왔거든요. 네, 보이시죠? 십이월 십삼일에 나온 뉴스입니다. 이 축제는 끝났다, 초전도체 근거 없다 하면서 신성 델타테크 십이월 십삼일 날에 심지어 장 끝나고 이런 뉴스가 막 쏟아졌습니다. 기억나시죠? 그게 불과 이거래일 저 이날인데 지금 뉴스에서 막 아, 초전도체 이제 다 끝났다 이러고 있는데 세력이 샀어요. 그러니까 뉴스랑 반대로 하는 거죠. 세력은 샀단 말입니다. 굉장히 수상하지 않습니까? 저도 굉장히 수상하다고 생각해서 이날 여러분들과 함께 들어갔죠. 제가 진짜 십이월 십오일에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이거는 문자 받아라고 하는 네이버에 검색해서 나오는 문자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는 사이트 진짜 있습니다. 검색해도 나와요. 신성 데타테크 이렇게 매매 관점 잡아드렸고, 보시면은 공일공 육오사일 오공오일 제 위에 있는 문자 번호랑 똑같죠? 저한테 이 번호로 방아라고, 방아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이렇게 사백십구 명 구독자분들에게 보내드렸습니다. 얼마에 사서 얼마에 이렇게 관점 적어드렸고요. 이거 왜 사냐? 테마주 변곡점이니까 세력이 매집을 다 했고, 그냥 매집하는 것도 아니고 뉴스로 역행해가지고 매집하다. 굉장히 수상하다. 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날 십오일 날에 세력이랑 저희랑 제가 오후 십삼 시경에 보내드렸던 것 같은데 같이 들어가고 나서 이날 십이월에 연말에 무슨 일이 있었냐. 갑자기 그냥 막 아침부터 오르기 시작합니다. 뉴스가 나왔어요. 이십육일 날에 크리스마스 다음 날이죠. 왜 올랐냐? 김현탁 교수님께서 이제 초전도체 논문 발표 자료 확정이 됐다. 그런 호재죠. 대형 초전도체 관련 호재가 나오면서 초전도체 안 끝났다, 뻥 아니다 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네, 이렇게 상승 시도가 나왔던 그런 모습이고, 이 뉴스가 나오고 나서 또 계속 올라요. 그리고 도중에 보면은 일월 오일 날에 또 이런 뉴스가 나옵니다. 보시면은 일월 오일이거든요. 일월 오일 날에 이런 뉴스가 나와요. 퀀텀 에너지 대표 이석배 대표님께서 연세대에서 초전도체 개, 개발 계획을 밝힌다. 퀀텀 에너지 어디서 들어봤지 않습니까? 신성 데타테크가 왜 초전도체 관련주로, 왜 초전도체 테마 대장주가 됐습니까? 자회사 엘엔에스 벤처 캐피탈을 통해서 이 퀀텀 에너지 연구소 지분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이력이 부각이 돼가지고 신성 데타테크가 초전도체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테마의 근본입니다. 테마의 근본인 여기서 이석배 대표님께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 자신 있게 밝히시니까 아, 초전도체 안 끝났다, 살아있다. 그게 일월 오일 여기였습니다. 이렇게 뉴스가 계속 나와요. 십이월에 호재 나오고 일월 달에도 호재 계속 나오고. 그런데 뉴스 나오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세력은 팔았어요. 제가 파란 화살표 나오면은 세력이 익절한다 이 뜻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세력이 팔았습니다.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았어요. 근데 다 판 게 아니에요. 저희도 이날 분할 익절을 진행했습니다. 저희도 여기서 사가지고 두 배 조금 안 되게 이때 한 팔십 퍼센트 정도 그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분할로 이렇게 제가 장중에 대응을 해드렸고, 이래서 뉴스 보고 들어가면은 늦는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막상 뉴스가 나오고 나서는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어요. 여기서도 뉴스 보고 한 번 더 올랐지만은 여기서 파셨으면 다행인 건데 더 갈 줄 알고 홀딩하신 분들은 세력이 팔아 제껴가지고 밀렸어요.
저희는 뉴스 보고 안 들어갔지 않습니까? 뭘 보고 들어갔습니까? 세력이 사는 거 보고 들어갔습니다. 이 세력이 여기서 왜 샀겠어요? 아까 봤죠? 여기서는 뉴스에서는 말입니다. 초전도체 다 끝났다 이렇게 막 떠들어댔던데 반대로 한 거예요. 세력은 여기서 샀단 말입니다. 얘네들이 뭘 믿고 샀겠어요? 이거 나올 줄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이 호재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서 그런 발표할 줄, 뭐 대표님께서 교수님께서 초전도체 살아있다라고 발표 나올 거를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알았으니까 이런 자리에서 자신 있게 살 수 있었던 거예요. 아니면은 모두가 지금 아 초전도체 끝났다 다 팔아야지 모두가 절망하는 시점에서 도대체 무슨 배짱으로 여기서 세력이 이만큼이나 이렇게 샀겠습니까? 우리가 말로는 절망할 때 사서 환호할 때 팔아라라고 하죠. 근데 막상 그렇게 하기 어려워요. 왜냐면 절망할 때는 막 안 좋은 비관론만 다 나오고 환호할 때는 와 좋은 얘기만 나오거든요. 근데 세력은 반대로 합니다. 절망할 때 사가지고 여러분들 박수 칠 때 팔아요. 얘네들은. 저희는 세력이랑 똑같이 매매합니다. 세력이 살 때 같이 들어가서 팔 때 저희도 같이 분할로 먹고 나와요. 제가 목표가 십만 원 잡아들었는데 제가 생각한 목표가보다 더 올라갔어요. 뭐 제가 목표가를 정확히 맞출 수는 없죠. 하지만은 흐름은 이렇게 흘러갑니다. 세력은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여기 중간에도 다 마찬가지예요. 중간에 초전도체 뉴스 나오면 또 오르고 올라가면 세력이 또 팔고 여기서도 이제 조만간 또 팔 거예요. 목표가 이제 초과 달성했으니까 세력이 팔려고 하겠죠. 정보는 말입니다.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 자체는 평등하지가 않아요. 정보는 불평등합니다. 신성 데타테크 이런 호재가 나올 거라는 거 누구는 알고 있고 누구는 몰라요. 저도 몰랐어요. 하지만은 이걸 알고 있는 사람들이 움직이는 거를 보고 이 세력들이 움직이는 거 보고 제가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들어간 거예요. 제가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에스에프에이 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저희는 이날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세력이 타점 나오는 거 확인하고 매집했거든요. 이날 뭘 보고 들어갔냐? 이거 제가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보내드린 문자 내역입니다. 일월 십구일 날에 보내드렸고요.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관점 잡아드렸을 때 변곡매매 세력이 매집한 이제 반도체 종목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기업 내용도 좋아요. 좋은 기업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기업 내용만 가지고 매매하기보다는 좋은 기업 중에서 세력이 이제 매집해서 곧 변곡이 나올 이런 종목 타점 잡아서 여러분들께 드렸던 거고요. 날짜 일월 십구일 오전 열한 시에 이제 보내드렸었고요. 이제 사백육십이 분께서 받아가셨습니다. 자, 일월 십구일이면 요 날이죠. 요 날 이제 세력이 살 때 저희도 같이 들어갔다는 거 알려드렸고요. 근데 사고 나서 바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냥 급등이 나온 게 아니라 굉장히 수상한 뉴스가 나오면서 같이 올라갔어요. 이십삼 일 장 끝나고 나서 이십사 일부터 해가지고 뉴스가 막 쏟아지기 시작해요. 어떤 뉴스였냐? 지난 일월 이십사일 날에 나왔던 뉴스입니다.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두산 인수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인수합병 엄청난 호재잖아요. 두산그룹에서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인수하는 거 아니냐 이런 뉴스가 나오는데, 물론 공식적으로 회사에서는 아, 그런 검토하고 있지 않다라고 부정을 했습니다만은 부정해도 주가는 더 올랐죠. 그런데 여러분들 세력은 말입니다. 뉴스 나오고 바로 그 다음날에 팔고 나가버렸습니다. 세력이 과연 여기서 뭘 보고 들어갔을까요? 두산 인수설 나올 거 모르고 이 자리에서 잡았을까요? 아니 도대체 음봉으로 이렇게 쭈루룩 밀리는 이 자리에서 뭘 보고 세력이 이렇게 자신 있게 들어갔겠습니까? 저는 물론 이 세력이 누군지 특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거는 금융감독원만 할 수 있는 거고요. 이분들이 사실 누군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구신지는 몰라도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뭐 내부 관계자인지 두산 관계자신지 몰라도 어쨌든 누군가는 이 호재를 미리 알고 있었고 그분들이 이렇게 세력으로서 시장 영향력을 행사했기 때문에 저한테 포착이 되신 겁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주식시장에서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는 평등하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두산그룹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 사람들은 미리 살 수 있습니다. 흔히 그렇지 않습니까? 뉴스 나오고 사면 늦는다. 반은 맞고 반은 틀려. 뉴스 보고 사셨어도 여기서 잘 팔았으면은 단타로 잘 먹고 나오셨겠지만 대부분의 경우 이렇게 제때 못 나오셔가지고 힘들게 얻은 수익이 제자리로 돌아가는 일도 비일비재하죠. 왜 비싸게 주고 사십니까? 저희랑 같이 세력이랑 제일 싸게 사자고요. 뭐 굉장히 쉽고 간단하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주식이라는 거는 결국 싸게 사가지고 비싸게 팔면은 장땡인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남들보다 싸게 사서 남들보다 비싸게 팔 것인가? 세력이 살 때 같이 사가지고 세력이 팔 때 같이 팔면은 세력이 사는 곳이 곧 저점이고 세력이 파는 곳이 곧 고점이 되는 것입니다. 그럴 만한 시장 영향력을 갖췄기 때문에 우리가 이들을 세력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사실 절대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굉장히 어렵습니다. 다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쉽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저는 방앗간이니까요. 여러분들의 이 거친 주식은 방앗간에 맡기십시오. 공일공 육오사일 오공오일로 방아라고 적어서 여러분이 구독자임을 인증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은 요런 타점 나오는 종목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장중에 여러분들의 수익률을 보존하기 위한 매도 대응까지도 제가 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하셔야 할 일은 단 하나, 아주 간단합니다. 공일공 육오사일 오공오일로 방아라고 요거 딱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은 인증되신 겁니다. 뭐 그 이외에 다른 거 저는 여러분들한테 원하지도 않고 바라지도 않습니다. 제가 문자 보내드린 거 보셨죠? 그렇게 종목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따박따박 보내드립니다.